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서 김용빈이 또 한 번 무대를 완전히 찢어놓았습니다. 서머 페스티벌 댄싱퀸 특집에서 선보인 차차차 퍼포먼스가 그야말로 화제의 중심이 되고 있는데요. 김용빈과 송비나가 함께한 라틴 댄스 무대는 현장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. 두 사람의 호흡이 얼마나 완벽했는지 객석에서 기립박수가 쏟아져 나왔다고 하는데요. 특히 김용빈의 차차차 실력이 전문가 수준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. 한 댄스 전문가는 김용빈의 무대를 보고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는 차원이 다른 퍼포먼스라고 극찬했다고 하는데요. 이날 방송에서는 한국의 마돈나로 불리는 전설적인 가수까지 깜짝 등장해 더욱 화려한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. 엠씨 김성주도 방송 삼십 년 만에 처음 보는 광경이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하는데요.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김용빈의 숨겨진 댄스 실력에 대한 관심이 폭발하고 있습니다. 한 네티즌은 김용빈이 이렇게 춤까지 잘 춘다니 완벽한 엔터테이너라고 감탄했다고 하는데요. 또 다른 네티즌은 차차차 동작 하나하나가 프로댄서 못지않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실제로 이번 무대를 본 관계자들은 김용빈의 다재다능함에 새삼 놀랐다고 전했는데요. 트로트뿐만 아니라 댄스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는 모습이 팬들에게는 더없는 선물이 되었습니다.